무슨 게임 하냐 그러면 이제 당당하게 워썬더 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 신성한 오브 2개 나왔네? 개 미쳐버렸잖아 이거. 한번 원래 아, 이거 해야 돼. <clears throat> 무슨 말이야 이거. 잘 안 죽는다. 이게 보상 개구리네. 그리고 우리 캡틴 아메리카인가? 아니다, 아니다. 슈퍼맨. 슈퍼맨도 게임 좋아한대요. 뭐라 안된다. 하트. 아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최근 유행하는 환영 의식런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맵이 하나 있는데 여기 보면은 마법 몬스터 60% 증폭, 해당 지역의 플레이어에게 나타나는 환영의 강도 21%라고 있어요. 그럼 이러한 맵을 어떻게 만드냐면은 여기 기본적인 맵을 준비한 다음에 그냥 발라볼게요. 바르고, 우리 이거 지난 영상에서 배웠죠? 기본적인 맵 만드는 방법. 그리고 거기다가 환영을 돌면은 이런 탐욕 이런 걸 주거든요. 여기 이런 거는 잘 떨어져요. 낮은 등급. 이제 이거를 읽어보면은 경로석에 환영 현상을 주입할 수 있습니다 라고 뜨거든요. 이제 주입을 하는 거예요. 오른쪽 클릭 누른 다음에 맵 넣고 컨트롤 왼쪽 마우스 클릭 하면은 이 해당 지역의 플레이어에 나타나는 환영의 강도 증가, 아이템 희귀도 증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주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맵에 환영이 각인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냥 끝이 아니라 아래 오브까지 발라줍니다. 하! 그럼 이제 안에 있는 수치가 올라가거나 내려가겠죠. 이렇게 해서 타락시켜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인 파밍을 하는 방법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넣고 하나 둘 셋, Yes! 20, 225 타락! 경로석 등급 16등급 됐어요. 이런 건 비싸게 팔립니다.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예요. 만든 다음에 이 맵에 보면은 의식, 여기 안에 의식을 넣어둡니다. 의식을 넣어두면은, 의식 넣어둔 다음에 아까 제가 영상에서 파밍 런을 했는데 그대로 파밍을 하면 돼요.
파밍을 하면은 주는 게 보자. 환영. 이 복제된 영토 파편이라는 거 주거든요. 이거 한 맵 돌 때마다 4개? 5개 정도 주는데 이걸 알바한테 바꾸면은 뭐다 액달 주세요. 보유 아이템에서는 환영 파편. 거의 1대1 비율이에요. 1대1. 지금은 2개에 하나네. 이게 영토 파편 2개 주면 1 엑잘 줍는 겁니다. 이렇게 일반 맵 돌면서 이제 엑잘 먹고, 그리고 의식에서 나오는 왕의 아련이나 신성한 오브 같은 거 또는 비싼 아이템 챙겨 드시면 돼요. 이게 바로 요새 유행하는 환영 farming run. End 컨텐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드 컨텐츠. 자, 떡상이 바로 눈앞이야. 여러분들 필요 없어요. 기의 오브를 바르면서 여기 바르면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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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은 확률로 로또 스피치 로또 여러분은 알죠? 극내 복권. 인생 떡상할 수 있는 기회. 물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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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기 때문에 거의 기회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다? 기회의 오브다. 이거 다 한 300짜리씩만 팔아도 개떡상할 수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 뭐다? 이 게임의 엔드 컨텐츠는 도박입니다. 하! 하! 한 이 반까지는 좀 포기할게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잘 뜨면 되거든. 나 깜짝 놀랐네. 나 진짜 깜짝 놀랐네. 홀시르 켈은 꽝이에요. 아, 이런 미팅 그냥 허리띠에다 바를걸. <laughs> 하자. 안 돼. 허리띠가 비싼 거 잘 나오는데. 절반 발랐다 벌써. <laughs> 미팅. 아, 돈 날라간다. 아! 침착해. 얘 다른 패턴으로 가. 너무 지금 계속. 아! 안 돼! 갈려 나간다. 돈 갈려 나가. 아, 미팅! 개똥게임. 아, 미팅! 이거 버그 아니야? 아! <laughs> 아, 버그 같아, 이거.
에이씨. 어, 떴어, 떴어, 떴어. 하나 떴어. 저거. 이게 뭐냐면은, 나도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거 저항 반지거든요? 이게 옵션이 잘 나오면은 비싸대, 엄청. 아, 잠깐만. 낮은 것 같은데? 구데기다. 아, 밑에 개 구데기. 아, 좋다 말았네. 이 수치가 저 보이죠, 여러분? 수치가 높아야 좋은 거거든? 개나죠, 수치. 정식명만 높네. 아, 희귀도만 좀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